치료 멸치 피디입니다. 오늘은 제가 좀 재밌는 걸 <laughs> 해보려고 하는데, 사실은 제가 음, 춤을 좀 췄었어요. 네, 그래도 한때 <laughs> 네, 댄스 학원에서 일을 하면서 영상도 찍고 춤도 가르쳐주고 뭐 했었습니다. 갑자기 옛날 영상이 좀 한번 보고 싶어졌어요. 그래서 음, 이천십일 년도 네, 유월에 뭐 찍은 영상이네요. 벌써 십 년 전. 음. 보이프렌드라는 그 그룹 혹시 기억나세요? 아마 데뷔곡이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는데, 보이프렌드의 보이프렌드입니다. 진짜 이렇게 남친 그런 느낌인데, 예, 아, 이거를 한번 같이 한번 <laughs> 봐볼게요. 네.
Would you be my girlfriend?
아, 다행히 화질이 별로여서 다행이네요. 저 옷이 지금도 있습니다. 저 의상 그대로, 신발까지. 아, 그나마 그래도 삼십 대 되기 전이어서 아, 그나마 조금 용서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, 나름 그래도 좀 빠릿빠릿했던 것 같네요. 제가 이 나이에 저걸 다시 하면은 저 느낌이 나올까 싶긴 한데.
나의 손을 꽉 잡아줘
<laughs> 어, 저런 거 어떻게 이렇게 잘했는지 몰라. 아이고, 손길이 부닥쳤어.
와, 완곡을 찍었네.
걱정하지 마, 너를 울리진 않아. You're my girl, my, my world. 넌 나만 오직 난 너의 boyfriend. 너만의 boyfriend. 내가 널 지켜줄게. 널 항상 아껴줄게.
저, 와,
오직 널 위한 내가 돼줄게.
저거 지금 편집이 안 돼 있어요. 그러니까 한 번에 쭉 찍은 거야.
넌 나의 girlfriend, 나만의 girlfriend. 나만 바라봐줄래. 널 위한 별이 될게. 너 하나만을 위한 난 너의 boyfriend.
와우. 아, 진짜 보이프렌드 영상을 보고 보니까 아, 너무 힘드네요, 보기가. <laughs> 이게 십 년 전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십 년 후에, 십 년 후에 제가 이제 똑같이 한번 다시 한번 찍어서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해요. 뭐 십 년 전 저와의 약간 대결이라고 해야 될까요? 아니면 뭔가 이렇게 사십을 앞두고 도전이라고 해야 될까요? 스물아홉 대 했던, 음, 댄스 제가 서른아홉에 한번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뭐 저 때처럼 저렇게 뭐 어떤 연습실이나 이런 데서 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, 그냥 여기 작업실에서 <laughs> 언제가 될지 모르겠는데, 아, 제가 요즘에 좀 이것저것 회사 일로 좀 바빠가지고, 어, 연습할 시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, 제가 또 이렇게 춤을 잘 추는 건 아니어도 안무는 금방 따요. 조금 시간이 될 때 연습을 하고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어떻게 보면 또 새로운 컨텐츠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운동도 되고, 예. <laughs> 요즘에 너무 안 움직여가지고 앞으로 좀 기대 한번 해주시고요. 열심히까지는 아니고, 예, 대충 해가지고 <laughs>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곧 돌아올게요. 안녕히 계세요.